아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죽어있는 사람이 누구죠? 동생이에요, 형이에요?
형이요.
네, 알겠습니다. 순서는 맞네요. 아, 뭐야! 아하, 못 간다고 전해라! 내가 아니요, 다행이구나. 아야야야! 오, 보급 있다, 보급! 아니야, 막내가 먹자, 막내가. 우리 막내.
아, 예, 찾았어요.
이거 먹고 시작해야 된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막내야, 보급 여기 있다.
보급 먹고 시작하면 오히려 유리한.
아, 예.
자, 피구공 막내.
아, 좋아요.
아, 또 사녹이네, 또 사녹이야. 아, 사녹 왜 이렇게 나오냐? 자, 우리 동생들 연치킨 한번 먹여줄게요.
아, 치킨 같이 먹어야 되지.
그래야 맛있죠? 같이 먹어야 맛있죠?
안 죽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만 하면 안 돼요.
에? 그럼 어떻게 해요?
노력을 해야죠. 아, 나 약간 좀 꼰대끼 있나봐.
총도 하나밖에 없.
우리 1번이랑 2번 평소에 잘 지내요?
네.
어, 다행이네.
조금.
왜 조금이야? 갑자기 어이가 없네.
동생 입장은 달라요.
어이가 없네. 네.
여러분들 여기 길가 보세요, 길가.
장갑차, 장갑차.
이거 쏠 거예요.
장갑차 뽀갤까요?
예, 쏴요, 쏴요.
잠시 후.
계속 쏴요. 야미.
저거 포기해야겠다.
와우.
아직까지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냠냠.
쉽지 않네.
아이, 선배님 보정기 필요하십니까?
여러분들 아까처럼 침착하기만 하면 돼요. 급하지 않고. 알겠죠?
네.
예. 그리고 내가 죽으면은 뭐부터 해야 돼? 가장 먼저 말해봐.
모르겠어요.
방
공부한다?
아니요. 내가 죽으면은 무조건 연막탄부터 드세요.
돈 버는
그리고 나의 앞에 연막을 펴줘야 돼.
네.
네.
근데 양마탕이 없어요.
아이템을 먹으라는 소리예요?
아니.
연막 깔아서?
나를, 아, 그래요. 맞아요.
네.
이거 자기장을 우리가 이쪽 산, 왜?
저 누가 쏘는데요?
어디요? 몇 번이야?
이거 1번이요.
아, 글로 가니까 쏘지.
빠질게요.
에, 일로 갈 거야, 일로.
일단 빠질게요.
네. 브라보에 지금 저기 있어서 여기 먹고서 브라보에서 올라오는 친구들 때릴 거예요. 자, 저 너무 따라오면 안 돼요. 우리 같이 죽어요.
비행기다. 과연 비행기는 보급을 어디다 줄 것인지.
야,
아, 근데 이거 먹으면 죽을 텐데 한번 가볼까요?
땀만 먹어야 돼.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요?
가봐요? 말아요.
보급 먹는 애들 죽이면 죽을 것 같은데?
보급 먹는 애들 잡죠, 그냥?
아, 좋아요, 좋아요. 전략 좋아요. 먹으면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내가 엄호해 줄 테니까 먹고 싶은 사람 뛰어봐요.
갈 수는 있을 것 같아.
자리를 잡아야 돼, 자리를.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자리 잡아서 쏘아야 돼.
위치 좀 알려주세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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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위치, 애들.
아, 빼야겠다, 뒤쪽으로. 이거 우리 팀 죽을 것 같아.
좀 멀리 하는 여기서 애들 찾아서 잡아야 돼. 죽더라도 잡아서 일단 해야 돼.
좋아, 그거야, 그거야. 아,
어디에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나 버려, 나 버려. 나 못 살려, 못 살려.
아이고, 킬이 없구나. 못 튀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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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요.
에?
막내님, 저 갑니다.
어, 아니!
우리 친구들 잘 부탁해요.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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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어디 가는?
다음에 만나요.
아니, 잠깐만요. 가지 말아봐요. 우리 그럼 마지막 판 하자. 어때요?
구독하겠습니다.
마지막 판.
알았어, 막판.
그래, 우리 어린이들 화이팅!
오케이, 막판. 네.
네. 나 치킨 먹기 좋은 맵이네.
치킨 먹기 딱 좋은 날씨구나.
그거 어디서 봤어요? 그 19세 영화인데. 그런 거 보면 돼요? 안 돼요?
몰라요.
오케이, 모르면 안 돼요. 그러면 마지막 판이니까 아쉽지 않게 한번 때리고 가요.
SLR 이거 뭔 총이에요?
SLR 그거 엄청 센 총이에요. 저격총.
아, 이게 저격이.
아, SLR 스르륵 아닌가?
왜 연사 이런 게 안 나와?
그게 굉장히
아, 맞아 맞아. 스르륵.
저격총 이거 드릴까요?
핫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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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써야지. 왜 절조해요?
못하니까요.
아, 그런 게 어딨어. 빨리 자기 머리에 꿀밤 한 대 줘요. 어디서 그런 자신감 없는 소리를 해. 누가 그런 소리 하래요?
몰라요.
어디 살아요? 내가 가까우면 꿀밤 주러 가게.
<laughs> 포천이요.
어, 포천 살아요?
네.
네.
오, 포천 어디 쪽 살아요?
그건 안 돼요.
그럼 템 아주 넉넉히 먹고 올게요.
네, 잘했어요. 저는 이미 큰일 났어요.
왜요?
왜요?
<laughs>
설마 템이 안 좋아요?
아니, 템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없다고 보면 돼요. 우리 형은 몇 살이에요?
저요?
네.
12살이요.
12살이요? 나도 그때가 있었지. 동생은 몇 살이에요?
열이요, 열.
저랑 2살 어린.
아, 열이요? 나도 그때가 있었지.
네, 원래 다 그때 있지 않나요?
그때 있죠. 기다려봐, 내가 살려줄게, 살려줄게.
어디, 어디?
저기 바로 앞에, 저기 바로 앞에.
바로 앞이 어디?
여기, 여기, 내 집, 내 집. 미안해요. 저 죽어버렸어요.
1번 빨리, 빨리, 빨리. 살리라니까.
아니, 총이 소생이 안 되는 거 어떡하지?
자, 응원할게요. 화이팅! 아, 저기 왜 소리가 안 들렸지? 그거 나온 소리가 들렸을 텐데 내가 그 소리를 못 들었네. 거기 담벼락에 있다. 거기 왼쪽에. 거기 바로 앞에.
저기
이거 담벼락 끝 담벼락. 저 보이죠? 끝에 담벼락. 그 앞에. 아니야, 아니야, 우리 팀이야, 팀이야, 팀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이야, 우리 팀이야. 팀이야. 왜 그래? 우리 팀이야, 팀. 아, 내가 쏘면서 잘못 본 건가 했어. 팀인데 서로 쏴가지고.
님 트롤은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아, 그렇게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세요. 서로 칭찬만 해줘.
나는 싸우길래 적이랑 싸우는 줄 알았는데.
빵님 죄송해요. 빵댕님 죄송해요. 편집 각입니다.
아, 왜요?
죄송합니다.
아, 왜 너무 귀여웠는데 왜요? <laughs>
편집해주세요. 부탁입니다.
여러분들 또 언제 해요, 배그? 빨리 나한테 다 친구 추가 보내.
내일도
내일이요.
그럼 우리 나중에 제가 들어오면은 귓속말 보낼게요.
네.
시간 다 같이 될 때 같이 한번 더 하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이 시간.
덕분에.